대한민국 히어로를 자처하는 배우 오정세, 박철민, 황인영, 신지수 주연의 영화 히어로를 응원하기 위해 스타 군단이 떴습니다. 영화 히어로에서 감초 역할을 한 정은표와 딸 정하은은 시사회에 한껏 들뜬 표정이었는데요.
히어로에 어, 출연한 정은표입니다. 네, 저랑 하은이랑 같이 출연했는데요. 어, 재밌게들 보시고 어, 어, 행복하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선글라스로 멋을 낸 최다니엘은 다정한 손인사를 건네며 포토월에 섰고요.
네, 우리 오정세 씨, 네, 많은 기대합니다. 네, 더 히어로 파이팅!
같은 시기에 개봉하는 경쟁작 소원의 주인공 엄지원은 페어플레이를 시사했는데요.
어, 신지수 씨랑 오정세 씨 응원하러 왔어요. 영화 굉장히 특이하고 재밌다고 들었습니다. 히어로도 소원처럼 대박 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현영은 특유의 하이톤 목소리로 영화 흥행을 기원했습니다.
아, 저는 황인영 씨 축하해드리러 왔고요. 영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블랙 앤 화이트 스웨터를 입은 투피엠의 찬성의 모습에서 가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.
어, 투피엠의 찬성입니다. 아, 히어로 정말 많은 기대하고 왔고요. 네, 정세영이랑 신수지 누나가 초대해서 왔습니다. 네, 잘 보겠습니다.
김민중 역시 가을 패션의 대명사인 트렌치코트로 시사회 패션을 선보였습니다.
어, 영화 잘 됐으면 좋겠고 화이팅입니다. 황인영 화이팅! 감사합니다.
턱수염으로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한 윤계상.
네, 오정세 씨 때문에 왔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대박 나실 겁니다.
블랙 팬츠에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한 최강희까지.
네, 오정세 씨 주연 영화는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전 또다시 너무 기쁘고 오정세 씨 절친이거든요. 네, 아무튼 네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스타들의 응원 속에 흥행 대박을 예감하는 영화 히어로는 아들을 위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아들 바보 아빠의 좌충우돌 히어로 변신기를 그렸다고 하는데요. 오는 시월 팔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